안녕하세요, 건나물TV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건나물TV에서 공동구매 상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150년 산삼 진액 백삼보감입니다. 산삼은 면역력을 지켜주는 진세노사이드와 사포닌 함량을 비교해보면 홍삼보다 19배 이상 많이 들어있고, 홍삼에는 극소량 들어있는 희귀사포닌 RG3도 한 포에 3g이나 들어있어서 50대 이상 중년에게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가정의 달 건강 선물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번에는 홍삼보다는 150년 자연산삼으로 만든 백삼보감으로 드리는 건 어떨까요? 가격은 최저가 금액으로 할인 혜택은 4월 19일부터 5월 3일까지 2주간만 적용이 됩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요, 070-4060-0081 전화를 하셔서 건나물TV를 보고 구매하고자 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건나물TV만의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 평소 기력이 없으신 분, 잠이 잘 안 오고 체력 관리가 필요한 중년, 직장인 및 수험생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다가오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평소 고마운 분들께 선물로 드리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내용을 전하는 건나물TV였습니다. 한쪽 발목만 지속적으로 다치고 계시나요? 막연히 방치를 하면 관절염, 만성 발목인대 불안정성 증후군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원인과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죠.
오늘은 발목 통증 이론편입니다. 발목을 한번 삐끗하면 계속 그쪽 발목만 또 다치게 되는 것 같은데 이유가 있을까요?
발목이 왜 아픈지 원인에 대해서 알아야 통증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발목 통증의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운동 영상에서는 발목을 강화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한 번 다쳤던 곳이 또 다칩니다 하시는 질문들이 많거든요. 어떤 사람은 한 번도 발목이 안 다치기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매번 같은 곳을 다치는 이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저희가 보통 두 가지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발목 인대의 약화입니다. 발목을 다친 정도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요, 심하게 다쳤을수록 그 다친 발목 인대는요, 원래의 강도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처음만큼 튼튼해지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특징적으로 선생님 완전히 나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완전히 낫는 걸 기다려서 나아도 처음 상태로 돌아가지는 못합니다. 또 하나, 다친 부위가 완전히 낫기 전에 치료를 그만둬서 완전히 낫지 않는 경우에는 더더욱 발목 인대가 약화된 상태로 유지가 될 거고요. 한 번은 견딜만 한데 여러 번 발생하게 되면 인대가 처음에 100점만큼의 컨디션을 갖고 있다가 한 번 다쳤어요. 90점이 됐다가 또 다쳤어요. 80점이 됐다가 또 다쳤어요. 70점이 되는 식으로 점점 약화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상황이 여러 번 발생하게 되었을 때 인대가 만성적으로 약화가 되고 약화된 것들이 안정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쉽게 말할 때는 늘어난 양말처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늘어난 양말 어떻죠? 신을 수는 있는데 고무가 헐렁헐렁해져서 흘러내리는 상태처럼 인대가 그렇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뛰거나 운동을 하면 아픕니다 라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만성 발목인대 불안정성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걸로 한 가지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발목인대의 안정성이 깨지는 겁니다. 저는 굉장히 치료를 잘 받아서 발목인대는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근데도 아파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안정성이 부족한 겁니다. 튼튼한데 왜 안정성이 부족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능적으로 서로 협동이 안 되는 겁니다. 힘을 합쳐서 일을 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데 힘을 합쳐서 일을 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다치면 어떻게 하죠? 기부스를 하면 특정 인대가 일을 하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혹은 모든 인대들이 일을 하지 않아요. 일을 하지 않다가 이제 움직여 봅시다, 일을 하세요 라고 하니까 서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발목의 전체적인 움직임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발목이 안 움직인 상태로 오래 가다 보니까 발목이 90도만큼 굽혀지고 완전히 펴져야 되는 게 잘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발목이 충분히 구부러져야 되는데 충분히 구부러지지 않으면 관절에 인대에 무리가 생기겠죠. 연령이 높아질수록 이런 일이 빈번해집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발목을 다쳐서 기부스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발목이 충분히 움직이지 않으면서 통증에 쉽게 노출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발목이 만성적으로 아프면 적절한 치료도 받아야 되고 적절한 스트레칭도 해야 되고 적절한 운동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럼 발목이 삐었을 때 누구는 냉찜질, 누구는 열찜질을 하라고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찜질을 해야 하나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다치자마자는 무조건 차가운 찜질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다친 지 5일 정도 지났어요. 이제 조금 덜 아파졌어요. 그때부터는 따뜻한 찜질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아예 전혀 생각하기 싫은데요 그러시면 <laughs> 그냥 차가운 찜질을 하십시오. 쉽게 생각하면 차가운 찜질은 다친 부위를 차갑게 해준다, 냉각한다는 뜻입니다. 혈액의 순환을 낮춰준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차가우면 혈액이 빨리 돕니까? 천천히 돕니까? 천천히 돌겠죠. 혈액순환이 낮아지면 다친 부위에 염증이 생기는 과정이 늦어집니다. 생긴 염증도 좀 천천히 발생하고 천천히 문제가 생기게 해주고요. 혈관의 확장을 막으니까 당장 붓는 것도 저해시켜 줄 수 있습니다. 혈관의 확장이 저해되면 출혈도 낮춰줄 수 있어요. 차가운 찜질을 해주면 빨리 지혈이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반대로 다치자마자 뜨거운 찜질을 했어요. 혈액의 순환이 늘어나겠죠. 다친 부위는 염증 반응이 급격하게 심해집니다. 퉁퉁 붓고요. 통증도 심해지고 출혈이 빨리 멈추지 않으니 멍도 더 심하게 드는 겁니다. 발목이 다쳤을 때 처음부터 따뜻하고 찜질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희 오시는 분들 중에 절반 정도는 다쳐가지고 따뜻한 찜질하고 왔어요, 잘했죠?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요거 들은 분들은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일단 다치자마자는 무조건 차가운 찜질, 최소한 3일 정도는.
발목이 삐었는데 통증이 심하지 않아서 병원에 안 가고 그냥 참기도 할 때도 있거든요. 꼭 병원에 가야 하나요?
어려운 질문이에요. 사실은 통증이 심하지 않다의 기준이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요. 조금만 아파도 오시는 분들이 있고 많이 아파도 안 와가지고 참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걷는데 문제 없어 라 그러시면 안 오셔도 괜찮은 경우들이 많아요. 통증을 참고 겨우 걸을 수 있으면 당연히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좀 뻑뻑한 느낌인데 괜찮네 하시는 경우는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운 찜질 한 3일 정도 하시면서 지켜보십시오. 근데 3일 정도가 지났는데 여전히 아파요. 걸을 수 있는데 뛸 수가 없어요. 치료해야 되는 겁니다. 아픈데 조금 상황을 보고 싶으면 3일을 넘지 않아야 되는 게 있고요. 심하게 붓습니다, 멍이 듭니다 하시면 3일까지 볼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발목이 아픈 걸 그냥 넘어가면 결국 만성통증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막상 치료를 와보시면 한두 번만 치료해도 괜찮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한 번만 치료해도 안 와도 될 것 같은 분들한테는 저희도 말씀을 드려요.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편하게 지내십시오 라고 듣고 지나가는 게 훨씬 편해요. 그러니까 한번 오셔서 진단받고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듣는 게 좋습니다.
그럼 살짝 삐었다고 생각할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들이 있을까요?
RICE, RICE라고 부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R은 rest, 휴식을 이야기합니다. 일단 발목을 다치면 안 움직이셔야 돼요. 두 번째는 아이싱입니다. 차가운 찜질을 일단 해주는 게 우선입니다. 세 번째는 컴프레션, 압박입니다. 발목을 다치면 붓는 경우가 있어요. 붓지 않을 때도 있지만 발목이 다쳤을 때는 압박붕대 같은 걸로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압박붕대가 없으면 보호대 같은 걸 착용하는 식으로 대응할 수 있겠죠. 마지막 E는요, elevation입니다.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발목이 삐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심장보다 낮은 위치에 있게 되면 더 쉽게 부을 수 있고 염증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누워서 발목을 심장보다 약간 높게 유지를 시켜주면 부종이 잘 안 생기고 염증도 좀 천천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셨죠? 휴식, 찜질, 압박, 높게 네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발목이 삐었을 때 어떤 통증까지는 한의원에 가고 어떤 통증부터 정형외과를 가야 할까요?
어려운 질문이네요. 기본적으로 어떤 통증이 되었든 한의원에 오셔도 괜찮아요.
다만 골절이 의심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너무 심하게 부었습니다. 아예 땅에 발을 디딜 수 없어요. 멍이 심하게 시퍼렇게 들었는데요 라고 하는 경우들은 골절이 의심되거든요. 이럴 때에는 정형외과에 한번 미리 들려서 엑스레이를 찍고 오신다거나 초음파를 보는 한의원들도 많이 늘고 있거든요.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을 해서 골절을 먼저 확인한 뒤에 골절이 아니면 온전하게 한의원 치료를 하셔도 괜찮고요. 골절이면 반드시 기부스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는 정형외과에서 필요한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잘 모를 때에도 일단 오시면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이건 찍고 오시는 게 낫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일단 가까이 있는 병원을 들리시면 어떻게든 해결은 됩니다. 발목을 삐었을 때 기부스를 꼭 해야 되나요? 불편해서 싫은데요 라고 얘기하실 때가 있는데요. 골절의 경우는 아무도 그런 질문 안 하시겠죠? 좀 심하게 삐었을 때 기준, 즉 멍이 심하게 들고 출혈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인대가 좀 찢어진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때는 오래 걸리고 반드시 안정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부스를 한 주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한방재활의학과 기준에서는 한 주 정도는 기부스를 하시되 그 다음부터는 발목의 움직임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부터는 한의원에서 재활치료를 하는 게 빠릅니다 라고 얘기해서 일주일 정도 기부스, 2주, 3주 차에는 한의원 치료를 통해서 재활을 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골절도 아닌데 3주씩 기부스를 하고 있으면요, 이 발목의 가동성이 떨어져서 나중에 완전히 나아서 정상적으로 지내는데 7주, 8주씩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선에서 침치료를 병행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부스를 하고 나서 며칠 뒤부터 재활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안 움직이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건 기본적으로 담당 선생님이 결정하는 게 제일 맞아요. 중간에서 조금 관여를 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심하게 골절이 있거나 인대가 일정 이상 찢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일주일째부터는 재활운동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가볍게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압력을 줘가지고 힘을 주는 것까지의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지 2주차 시작할 때부터는 재활운동을 병행하는 게 좋고요. 재활운동의 강도도 담당 선생님이 정해주실 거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막연하게 3주 내내 기부스를 하는 건 좀 피하는 게 좋아요. 장단점이 있는데 요새 나오는 논문들을 보면 단점이 조금 더 많다라고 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소에 발목 강화 운동을 하면 다시 튼튼한 발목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발목 강화 운동을 해야지만 다시 튼튼한 내 발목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만성적인 발목 통증을 없애주는, 발목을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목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발목 통증은 안정성 그리고 인대의 약화 때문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아프시면 이 영상 한번 보시면서 다시 내가 뭐가 문제가 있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